나이스! 야, 동욱이 예측 실패요.
감독님이 안 알려줬는데 내가 틱톡에서 봤거든?
근데 인수야, 스텝이 없으면 어떡해?
스텝이 없으면 운이지. 여기 스텝 없다가 노이어처럼. 야!
앙. 와, 씨. 짜증나네. 잘 차네.
아 괜찮아. 우리 뜬거가 더 잘 차.
야, 그 다음 누구야?
나 할래 나.
재민이야, 재민이.
야야야야 빨리 개명이 거 보고 싶어.
자, 과연 재민이 대 개명이. 누가 이길 것인가?
야야야 재민아. 제 아니 제 2의
제2의 이지야.
가라 가라 가라.
오케이.
왜?
아 니가 아 니가.
아, 진짜. 이게 아니 진짜 아니, 아니 신이시여 이 정도면
나랑 야 정계명 출동.
나 할래, 내가 할래.
나 찰 때.
와 저게 안 돼 진짜? 와 씨. 안 차는 거 아니야?
이미 찼던 거 아니야? 전설 가자 전설.
야, 안 찼다, 아직.
전설 전설.
너 지금 몇 킬로인데?
야 가자.
아니야.
네, 안 돼요. 어?
와 진짜.
야, 니 이제 차.
야야야 명정이야 100%야.
걔 나 차.
아, 아니 동학이 실수할 때 있는데 얘는 실수를 안 해.
얘들아 나와라 백점씩 내가 보여준다.
아, 힘들다.
100점. 저, 참고로 저번 영상에서 100점씩 했는데 인사한테 먹혔어요.
시작해요? 야야 나 100점씩 안 한 거 처음이다.
무조건 이 영상의 제목 나이스 킥.
100점씩이야 이거. 100점이잖아.
이 영상의 제목은 나이스 킥.
오케이. 시작.
이렇게 100점씩. 오케이 골키 나이스.
야!
야 100점 골키퍼 100점
내가 할 거야.
아니 좀 더 세게 찰 걸.
아, 얘들아, 네. 야, 호인이 응원해줄게.
저, 저 부상이라
너 혹시 제3의 전개명이 되지 않겠니?
와!
저 제목으로 이거 해주세요. 너 혹시 전 제3의 전개명이 되지 않겠니?
야, 야, 인수야, 너 차.
찼어.
그래? 그럼, 야, 야, 야.
넣었잖아 아까.
민섭이 안 찼지? 민섭아, 민섭아, 차.
근데 얘들아 그거 알아? 이거 쇼츠 아닌 것 같아.
지금 몇 대 몇이지?
지금 3분째 돌아가고 있어.
어머.
시작하자.
야매.
와!
야!
아래.